문자 충전은 관리자 웹 바로가기 메뉴에서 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 웹페이지 계정은 프로그램 창 왼쪽 하단 괄호 안 문자에 underbar admin을 추가한 것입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동일합니다. 로그인 후 상단 기초관리 메뉴를 눌러주세요. 표에서 충전할 건수를 선택하고 하단의 등록을 클릭해주세요. 결제 방법을 선택하고 결제를 진행해주세요. 카드 결제는 법인카드나 개인카드 모두 결제 가능합니다. 카드 정보와 결제자 정보를 입력하고 결제를 클릭하면 결제됩니다. 가상계좌를 선택하면 입력한 휴대폰 번호로 가상계좌가 문자로 발송됩니다. 가상계좌로 삼 일 내로 입금해 주셔야 합니다. 알림뱅킹을 선택하면 입력한 휴대폰 번호로 카카오톡 알림톡이 발송됩니다. 알림톡에서 결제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알림뱅킹은 법인카드로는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프로그램 상단 문자 버튼을 클릭하면 잔여 문자 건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